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HUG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비상경영체제로 전환이 됐습니다. 부동산 시장에 큰 태풍이 오고 있기 때문이죠. HUG가 이 과정에서 가장 큰 충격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으로 인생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어제 저녁 HUG가 위기 단계를 상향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열린 HUG 이사회에서 HUG 리스크 관리팀은 이사진에게 2022년 9월 말 기준 리스크 모니터링 결과를 보고했는데, 공사의 내부 지표와 외부 지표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종합 위기 단계를 한 단계 상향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HUG의 종합 위기 단계는 5단계로 나눠져요. 정상, 관찰, 주의, 경보, 위기 단계인데 현재는 정상으로 되어 있었던 거를 관찰 단계로 상향 조정했다고 합니다. HUG가 판단하는 위기 기준은요. 첫 번째, 주택가격 매매지수입니다. 두 번째는 미분양 주택수고요. 마지막으로 금리 스프레드입니다. 장단기 금리차, 신용 스프레드, 이렇게 두 가지를 본다는 거죠. 그래서 기간에 따른 금리 차이 그리고 신용도에 따른 금리 차이를 보면서 유동성 시장 상황을 분석을 한다는 겁니다. 자, 먼저 주택 매매 가격 지수부터 볼게요. 2021년 6월에 100을 기준으로 잡고요. 2022년 7월에 104.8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2022년 8월에 104.5, 그리고 2022년 10월에 103.1로 2022년에 고점을 찍고 계속 내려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미분양 주택수도 중요하겠죠. 2021년 1월에 22,000호로 시작했던 미분양 주택수가요, 2022년 10월 되니까 47,000호로 2배 이상 증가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더 늘어난다는 건 여러분들 더 잘 알고 계시죠. 자, 세 번째는요, 신용 스프레드 확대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제롬 파월의 약간 비둘기적인 발언 이후에 미국 국채금리가 빠르게 낮아지고 있고 대한민국 국채금리도 같이 동반해서 낮아지는 추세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회사채가 이런 채권금리 하락에 온기가 좀 덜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채금리는 빠르게 낮아지는데 여전히 회사채는요, 자, 이제 지난달 11월 초 수준에서 크게 낮아지지 않고 있네. 그러면은 국채는 낮아지는데 회사채는 올라가다 보니까 신용 스프레드가 확대가 되고 있네. 이것도 대표적인 위험 신호로 본다는 거죠. 자, HUG의 위기 판단 기준을 쉽게 요약하면요. HUG 같은 경우는 이제 주택 공급 사업자한테 보증을 통해서 자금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럼 주택 개발 사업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이 개발 사업자가 온전히 자기 돈으로 사업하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자금을 대거 조달해서 분양 신청자의 분양 대금을 더해서 집을 짓는 게 이 주택 개발 사업이거든요. 그러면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다 말씀드렸어요. 외부에서 자금을 대거 조달하기 때문에 자금 조달 비용이 급등하는 상황이 위험해질 수 있는데 그것을 금리 스프레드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주택개발 사업 시행사들이 부담하는 자금 조달 비용이 급등하니까 위기로 본 거고요. 또 하나, 분양 신청자의 분양 대금을 더해서 집을 짓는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분양이 제대로 되지 않을 경우에도 사업이 꼬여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분양이 제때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어떤 때냐? 집값이 하락할 때 주택 매매 가격 지수로 보고요. 또한 더 확실한 정보가 미분양 주택 현황이죠. 미분양 주택이 일단 낮다는 소문이 들면 그 지역에서 부동산 시장은 침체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금 조달 비용이 급등하고 분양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HUG 입장에서는 위기로 본다는 겁니다. 자, HUG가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자, 여기는 주택 관련 보증 업무를 담당하는 곳이겠죠. 개인 보증과 기업 보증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개인 보증 여러분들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전세대출의 보증서를 발급을 해줍니다. 왜냐면 이게 임차 보증금을 담보로 해서 대출해주는 상품인데 솔직히 이게 금융기관 입장에서 이거를 실제 임차 보증금으로 담보를 잡고 대출을 진행해 주려면 번거로우니까 HUG에서 그냥 보증서를 발급해줘서 대출이자를 크게 낮췄던 거예요. 이걸 우리가 공적 보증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적 보증, 공적 보증에서 초기에 세 개의 보증기관이 있는데 그중 한 곳이 주택도시보증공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하시는 게 임대보증금 반환보증. 이게 뭐냐면은 집주인이 전세금 안 돌려주면은 대신 돌려주고 집주인한테 채권 추심 절차 받는 겁니다. 세 번째는 분양주택 중도금 대출 보증. 자, 여러분들 아파트 분양받았을 때 중도금 대출이 나오잖아요. 근데 아시다시피 분양권이라는 건 등기가 되지 않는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걸 누가 담보대출을 해주겠습니까? 안 해주겠죠. 그래서 HUG에서 분양주택 중도금 대출 보증을 서주니까 금융권에서 집단대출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HUG의 고분양가 사업장 심사 제도는요, 선분양 제도하에서 이 보증서를 발급하는 조건으로 분양가를 낮추라고 요구를 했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비사업장의 사업비, 이주비 대출 보증도 HUG에서 많이 진행을 하는데 이거는 개인 보증으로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기업 보증은 무엇이냐? 사업 단계별로 보증서를 발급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사업 계획 승인 단계, 착공 단계, 공사 진행 단계, 그리고 사용 승인 단계에서 각종 보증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위기 단계 상향은요, 아무래도 이 기업 보증의 부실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3년은요, 분양시장의 최악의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부동산 시장에 자금이 들어올 수 없는 환경이잖아요. 예금금리 5% 가까이 되죠. 대출금리 6, 7%가 되죠. 누가 집 사겠습니까? 안 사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안 좋은 환경에서 밀어내기 분양이 진행된다는 겁니다. 시장금리가 그만큼 높다는 거는 사업 시행자의 자금 조달 비용이 급등을 했네. 자금 이자가 문제가 아니라 자금 자체를 끌어오는 게 어렵다 보니까 빨리 분양을 진행해서 자금을 확보하려고 그러는데 시장이 너무 안 좋다는 거죠. 게다가 여전히 높은 PF 대출금리 20%대에서 그나마 10%대로 낮아졌긴 했지만 지금 1년 이상 중기채 금리는 많이 떨어졌거든요. 근데 여전히 단기채 금리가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진 상황이에요. 자금 조달 상황이 여전히 심상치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2023년은요, 이것을 고스란히 다 겪어야 되는 최악의 한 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HUG는요, 보증을 더 해줘야 돼요. 왜냐면 정부가 부동산 대책 발표할 때 기존의 PF 대출 보증 대상 요건을 완화해주고요, 보증 규모도 확대해주기로 했습니다. 10조 원에서 15조 원으로 늘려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앞으로 분양시장이 계속 침체가 이어지면서 부실 사업장이 확산된다면 HUG의 부실화 가능성도 같이 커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위기 단계를 올린 겁니다. 요즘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한국은행이 현재 수준의 높은 기준금리를 앞으로 딱 2년만 더 유지한다면요, 브릿지 대출을 해준 증권사, 저축은행, 그리고 보증을 서준 건설사, 건설사가 속한 계열사, 여기에 자금을 대준 금융기관까지 연쇄 부실이 확대가 될 겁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이것을 다 해결하기 위해서는 공적 자금까지 투입돼야 되지 않을까, 이 정도로 충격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2년 동안 기준금리가 높게 유지될 것이냐, 저는 그렇게까지는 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빠르면은 내년 말, 아니면 아무리 늦어도 2024년 초 이후부터는 금리가 낮아질 거라고 본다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HUG의 위기는요, 저는 기업보증 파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위기 단계 상향한 기업보증 문제가 아니라 임대보증금 반환보증, 개인보증에서 문제가 확산될 거라고 보는 거예요. 자, 아시다시피 HUG의 전세보증금 대위변제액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10월 달에 1,000억을 넘어버렸어요. 한 달에. 이게 뭐냐면은 임대인이 전세 만기 이후에 반환을 하지 못했을 때, 전세보증금을 반환하지 못하면은요, 이 보증보험의 가입자는요, HUG에다가 사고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 사고 신고가 접수되면은요, 일정 기간 이후에 세입자한테 전세보증금을 돌려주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채권 추심, 임대인한테 채권 추심 절차에 들어가서 보증금을 회수하게 돼요. 그 규모가 한 달에 1,000억이나 된다고 합니다. 와, 제가 볼 때는요, 요즘 HUG 엄청 바쁠 것 같아요. 문제는 전세 사기에 이 제도가 활용이 된 겁니다. 얼마 전에 빌라 1000채 이상을 보유한 빌라왕이 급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그 빌라왕한테 들어간 보증보험 사고 액수가 현재까지만 해도 300억 원이나 됐다고 합니다. 이게 HUG의 보증보험 가입 금액까지 이 업자들이 전세금을 높였어요. 그 다음에 수수료를 내고 다른 명의자한테 집을 넘겼거든요. 지금 이런 사람들 우리가 빌라왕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실제 주범은요, 이 업자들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정부가 어디까지 개입할지, 어디까지 개입해서 수사를 할지 모르겠지만 이 업자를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 명의받은 사람 재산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런데 전세값이 하락한 상황에서 전세금 반환 사고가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2024년부터는요, 아예 HUG에서 전세금 반환보증 업무를 중단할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 이게 총액 한도가요, 자기 자본 대비 일정 비율로 정해져 있어요. 근데 2010년에 45.8배였고요. 그리고 2019년에 49.2배, 2022년에 52.2배라고 합니다. 근데 내년 되면 58배로 늘어나고 내후년에 64배까지 늘어날 우려가 있네. 근데 주택도시기금법에서 HUG의 총액 한도는 자기 자본의 60배를 초과하지 않아야 된다고 이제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HUG에 추가 출자를 하든가 아니면 보증 업무를 중단해야 되거나 지금 그런 위기 상황까지 나와 있다는 거죠. HUG의 손실 규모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집주인 대신 채권 추심 절차를 받고 그 결과를 HUG가 지금 뒤집어 쓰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경매에 넘겼을 때 낙찰가율이 낮다면 그만큼 HUG의 손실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2017년에는요, 132억 원의 보증 수익을 얻었는데 2018년부터는 손실로 전환이 됐고요. 2019년은 그 규모가 777억 원으로 확대가 됐답니다. 2020년엔 1950억, 2021년엔 2815억 원으로 껑충 뛰어올랐다가 지금 8월까지 1739억 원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12월까지 3천억 원 이상은 가뿐히 넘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문제는 내년하고 내후년이에요. 왜냐면 이때 전세 가격이 가장 높았던 2021년부터 2022년 초 전세 계약의 만기가 돌아오거든요. 근데 빌라나 오피스텔, 외곽 지역 이런 데서 실제 전세 가격이 크게 낮아지고 매매 시세도 동반 약세가 됐는데 누가 전세금 반환 제대로 해주겠습니까? 그래서 HUG의 진짜 위기는 내년부터라고 본다는 거죠. 특히 기업 보증 쪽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 보증 쪽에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거라고 보는 거죠. 이건 정책 실패가 맞아요. 어느 정도 선에서 이 보증 한도를 줄이려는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약간 정부에서는 뭐랄까 서민 주거 안정 쪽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문제를 키웠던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추가 개편 논의가 나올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쇼킹부동산에 투자하시는 하루 20분으로 미래를 바꿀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